도경완 도원 차트.
이찬원의 찻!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음악의 무릉도원 도원 차트 엠씨 도경완.
엠씨 이찬원입니다.
이찬원과 도경완의 랭킹 뮤직쇼 도원 차트가 오늘 오월 십육일 월요일 저녁 여덟 시에 첫 방송 시작합니다.
매주 새로운 주제의 음악 랭킹과 라이브 무대를 함께 만날 수 있는 랭킹 뮤직쇼.
도원 차트는 매주 색다른 게스트를 초대해 어디에서도 보지 못했던 가슴 울리는 라이브 무대를 꾸미고 음악 랭킹을 선보이는 음악 예능 프로그램입니다.
도원 차트 어디서 볼 수 있죠?
K 컨텐츠를 대표하는 채널이죠. K스타에서
여기에 엠씨 이찬원의 노래방 애창곡과 게스트들과의 토크까지 다양한 볼거리도 마련되어 있는 그야말로 음악의 무릉도원이 되어줄 도원 차트인데요. K스타 공식 유튜브 채널에는 도원 차트 티저 영상이 공개되었습니다.
오월 십육일 첫 방송을 시작으로 매주 월요일 저녁 여덟 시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영상 속에는 이찬원과 도경완이 등장해 첫 방송 일정을 소개하고 많은 사랑을 보내주길 바란다며 본방 시청을 독려했습니다.
내 사랑은 대답 없
여기에 이영현, 지선, 김용진, 왁스 등 좀처럼 방송에서 보기 힘들었던 가수들이 출연해 라이브를 선보이고 편안한 분위기에서 대화를 나누고 있는 모습도 공개되어 본방송에 대한 기대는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대답 없는 오, 육, 칠, 팔.
이미 카레의 전쟁 및 엄마는 아이돌을 통해 엠씨 호흡을 맞춰본 바 있는 이찬원과 도경완 두 사람은 이번에 도원 차트를 통해 남다른 케미를 자랑하며 흥과 정보를 책임질 예정입니다.
매주 새로운 랭킹과 라이브 무대까지.
음악의 무릉 도원 랭킹 뮤직쇼.
한편 오월 십육일 첫 방송을 시작으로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총 이십사 부작으로 방송 예정인 도원 차트는
K스타 많이 사랑해주시고 저희 도원 차트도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매주 월요일 저녁 여덟 시 K스타 채널을 통해 안방을 찾아가게 되는데요. K스타는 케이티 올레 팔십칠 번, 에스케이비티비 팔십팔 번, 엘지 유플러스 칠십구 번, 케이티 스카이라이프 사십팔 번을 통해 시청하실 수 있으며 지역별 케이블 채널 번호는 K스타 공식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바로가기 링크는 첫 댓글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 맞으시네. 첫 회신데.